옛날에 덥거나 추운 날씨보다 온화한 봄 날씨를 좋아하고 너무 크거나 작은 인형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인형을 좋아하던 금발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숲속을 거닐던 소녀는 허기를 느끼던 차에 세 마리 곰이 살고 있던 오두막집을 발견했습니다. 마침 비어있는 오두막집에는 세 그릇의 스프가 놓여 있었는데 하나는 매우 뜨거웠고 다른 하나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소녀는 적당한 온기가 있는 스프를 먹었고 허기를 채우고 난 소녀는 졸음이 몰려오자 물렁거리는 침대와 돌처럼 딱딱한 침대 대신에 적당히 안락한 침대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영국 전래동화에 등장하는 이 소녀의 이름은 골디락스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실업률이 적당히 낮고 물가도 적당히 안정되어 있는 경제 상태를 이 소녀의 이름을 따서 골디락스라고 표현합니다. 골디락스는 이처럼 원래 영국의 유명한 동화 골디락스와 세 마리 곰에서 유래한 개념입니다. 이 동화에서 골디락스는 세 마리 곰이 살고 있는 집에 몰래 들어가서 곰들의 음식을 먹고 침대에 누워보기도 하면서 이건 너무 뜨겁다, 이건 너무 차갑다, 이건 딱 좋다라고 하며 자신의 취향에 맞는 것을 찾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골디락스는 적당한 균형을 찾는 캐릭터로 상징되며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은 딱 맞는 상태를 의미하는 용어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경제학, 과학, 그리고 사회적 현상에서도 이 개념이 자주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경제에서 골디락스 경제라는 용어는 경제 성장률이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은 적당히 안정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실업률도 적당하고 인플레이션도 통제된 상태로 경제가 건강하게 성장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즉, 골디락스는 극단적인 상태가 아니라 균형과 안정을 이루는 중간 상태를 상징하는 개념으로 사용됩니다. 과학에서는 골디락스 존이라는 용어가 등장하는데 이는 지구와 비슷한 환경을 가진 외계 행성이 존재할 수 있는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거리를 나타내는 영역을 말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물이 끓어버리고 너무 멀면 얼어버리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골디락스는 단순히 딱 맞는 또는 균형 잡힌 상태를 의미하는 표현으로 여러 분야에서 적당한 수준을 찾을 때 사용됩니다.